아, 그래도 되게 선선하다.
응. 아까랑 완전 다른데?
아깐 되게 습하더니.
완전 선선해졌어.
조라르방에 있습니다. 클럽을 공사하고 있네요. 다시 거리두기가 다시 강화된다는데 저 클럽의 운명은 어떻게 될까요?
그러게요.
거리두기가 강화가 돼. 생활맥주도 끝났네.
네.
생활맥주도 끝났습니다.
조금 <laughs> 조금 지쳤는데? <laughs>
갈매기를 달려보겠습니다. 와!
의자다.
네, 의자예요, 의자. 아! 여기 있어.
에? <laughs>
<laughs> 왜?
저 헌팅하는 거예요?
<laughs> 아니요.
<laughs> 지금 방금 그 말은.
우리는 지금 코인 노래방을 가고 있어요.
네, 맞습니다. 진짜 맛있는데. 아, 맥주 안 먹었으면 이거 먹었는데.
뭔데?
명자. 혼자서 진짜
명작이란 술을 먹겠답니다.
아니, 저는 못 먹어. 아까 맥주를 마셔서 못 먹어.
나는 여기는 4캔에 10,000원을 하네. 아, 11,000원.
안에 우리만 몰랐나 봐.
스마트폰 일회용 배터리도 팔고 있어요.
4,000원.
얼마야 근데?
4,000원. 이거 급할 때는 이거 쓰면 되겠다. C핀이랑.
근데 용량이 1,500이면 적은 거 아니야?
그래도 당장 급하면 어디 충전할 데 없으면. 진짜 급한 사람들은 쓰지 않을까? 절 찍는 것 같은데요?
아니에요.
<laughs> 케이스가 튀어나왔어? 응.
아, 저희의 저녁이에요, 저녁.
짜냐.
<laughs>
뭐 하세요? 어이구, 어이구. 엄청 맛있다.
응.
저희는 고수동굴을 가고 있습니다.
굉장히 저거 봐, 동물 좀 봐.
아,
너무 귀여워.
저렇게 동굴 속으로 들어가는 건가 봐요. 저렇게 하면 왜 녹을까? 안 보여요.
아, 이걸 이렇게 보는 건데요?
아, 뭐가 바뀌었어요?
모르겠어요.
다시 눌러봐봐.
자, 넘어갑시다.
네, 갑시다.
네. <laughs>
고수동굴은 어떤 동굴일까?
자, 잠시만요.
What kind of cave is Gosu Cave?
좀 조용히 말씀해주세요.
<laughs> 오,
공개 구간. 자, 미공개 구간.
뭐야? 미공개, 아, 미공개 구간. 아, 공개를 한 구간이 우리가 볼 수 있는 거고 미공개 구간이.
장갑을 쳤어요. 미끄러질까봐.
<laughs>
자, 여기 보세요.
네. 어디요?
아, 모르겠습니다.
그렇대요. <laughs> 아, 되게 넓네요, 여기. 가족끼리 오면 좋을 것 같아요. 10,000원 정도면은 나쁘지 않고. 네, 원래 단양에서 비만 안 왔어도 갈 데가 엄청나게 많았는데 오늘 비가 온다고 해가지고 어쩔 수 없이 동굴을 선택했거든요. 지금 여기 한 군데 가고 그리고 나서는 솔직히 갈 데가 없어요. 비가 와가지고 뭐 어딜 다닐 데가 다 뭐 저기 뭐야 스카이라인 아, 라인? 그리고 뭐 뭐지? 패러글라이딩 이런 것도 다 비가 오면은 하기가 어렵다고 해가지고 아 모르겠어요. 이거 끝나면 어딜 가야 될지.
안에 촬영이 안 되나요?
아 진짜?
되겠지요? 아, 여긴 아까 티켓을 확인해서
나름 아늑한데.
응.
아무도 없다. 그치?
아
23도.
23도래요 여기 지금. 여기는 실내야. 아 마스크를 착용해 달라네. <laughs>
이거 저 의상 놓고 와도 되나요?
오! 놓고 가자. 아 이제 좀 손이. 오키나와 그때 있을 때랑 똑같다. 오, 되게 시원해. 에어컨 틀은 것 같아.
오, 그러네.
추운데 이제?
나 그래서 장발을
왜 여기에만 유석이 있는 걸까? 여기에만 고물 담은 유석이 자라고 있습니다. 아, 근데 여기서는 안 나오네. 오, 여기 뭐야? 오, 이게 아쉽게도 아이폰이 좋질 않아서. 네, 바닥이 엄청 미끄러워요. 조심하세요. 어디 갔어? 어두워서 그런지, 날씬하게 나온다.
저희가요?
네.
아주 좋은데요?
<laughs> 어두워서 그런지 날씬하게 나와요. <laughs> 핸드폰을 바꿨어요. 갤럭시 22로. 오, 더 잘 나온다, 진짜.
나이테? 이런 게 나이테인가 봐요. 요.
아, 그래서 불 붙여놨겠, 아, 불이 붙여놨대요.
비춰놨다고요?
불을 비춰놨는데.
하고 싶으신 말이 그거죠?
네, 맞아요. 네, 물이 흐르고 있어.
우와.
이거 물은 뭐 마시면 안 되는 거겠지? 석회가 많이 있는 거겠지?
당연하죠.
아, 당연한 얘기한 거예요?
네.
아.
여기 그냥 물 드시면 안 됩니다.
아, 머리 조심. 머리 조심하세요.
네, 머리 조심하겠습니다.
아야.
팔 조심, 어깨 조심.
와, 근데 이걸 어떻게 또 개척할 생각을 했대? 아, 여기서부터 계단이라고 촬영을 자제해달라 했네. 예, 자제하겠습니다. 아, 다 올랐다, 드디어. 머리 조심. 야, 이거 어떻게 만들었대?
진짜.
와. 야. 우와. 여기가 진짜다. 찐이다, 여기가. 와, 어떻게 이렇게.
와.
어떻게 이렇게 된 거지? 내려갑시다.
이렇게 생겼네?
밥 먹으러 왔는데 다 닫혔어요.
저희는 국밥이 먹고 싶었는데 문 닫았어요. 배고파요.
배고픈 거 맞아요?
네. 배고파서 목소리가 잘 안 나와요.
뭐 먹냐?
밤빵.
국밥이 먹고 싶은데 국밥이 열린 데가 한 군데도 없네, 여기는.
아까 거기 브레이크 타임 됐던 데 열려 있던데?
거기 어디야? 어. 우리는 먹는 복이 없나 봐.
시간이 달라서 그런 거 아니야? 아, 먹을 순 있는데?
먹는 거 먹을 때마다.
약간 밥 시간이 다르다.
아.
아, 눈치 이제 안 볼 거야.
응?
난
맛있어.
그때부터 내가 선지를 먹어. 원래 안 먹었었어. 아, 진짜 맛있다.
음. 아, 잘 먹었다.